안녕하세요, 사마귀입니다. 이번에는 바로 축설계 복합 비대칭 굽힘 모멘트와 변동 토크를 받는 노치 축 설계에서 정적 강도 설계에 대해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적 강도 설계. 자, 여러분들 잘 들어. 여기서는 복합 비대칭 굽힘 모멘트잖아요. 얘는 다른 말로 뭐, 뭐냐면은 아, M min에서 M max 사이를 변동하고 변동 토크는 T minimum에서 T max 사이를 변동한다라고 할 수가 있겠지. 그러면 여러분들 바로 네 가지 하중을 봐야 돼. 네 가지 하중. 첫 번째는 평균 굽힘 모멘트, 그 다음에는 진폭 굽힘 모멘트, 그 다음에는 평균 비틀림 모멘트, 그 다음에는 진폭 비틀림 모멘트. 이렇게 일단은 잡고 시작을 하는 거야, 무조건. 자, 평균 굽힘 모멘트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large M의 small m이라고 쓸 수가 있겠지. 그렇지. large M의 min. 얘는 무조건 이분의 M max 플러스 M min이다. 그럼 진폭 굽힘 모멘트는 large M의 A다. amplitude. 그러면은 이분의 large M의 max 마이너스 large M의 min으로 잡을 수가 있다가 되는 거겠지. 그렇지? 자, 그 다음에는 평균 비틀림 모멘트 티엠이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이분의 T max 플러스 T min이 돼야 되겠다. 그치? 여기에 평균 비틀림 모멘트야. 그럼 진폭 비틀림 모멘트는 티에이는 이분의 T max 마이너스 T min이라고 잡을 수가 있겠다. 그치? 자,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이때 시그마 M 바로 수직 응력의 평균은 어떻게 잡을 수가 있습니까? 자, 정적 강도 설계이긴 하지만 그냥 아 피로 응력 집중 계수를 넣을 수밖에 없겠지. 왜? 일단은 하중이 변하니까 피로 응력 집중 계수를 넣어줘야지. 그럼 케이에프, 그 다음에는 파이 D 세제곱분의 삼십이 large M의 small m이라고 넣을 수가 있겠다. 그치? 자, 그 다음에는 진폭 굽힘 모멘트는 바로 시그마 A가 돼야 되겠죠. 자, 연마는 다른 말로 케이에프에 그러면은 파이 D 세제곱분의 삼십이 large M의 A라고 잡을 수가 있겠고요. 그쵸? 자, 그 다음에는 비틀림 모멘트 갑니다. 타우 M이다. 타우 M. 타우 M은 바로 이 비틀림 피로 응력 집중 계수에 의해서 케이에프에스가 돼야 되겠지. 자, 그럼 파이 D 세제곱분의 십육 티 엠이 돼야 되겠죠. 십육 티 엠.
자, 그 다음에는 또 타우 A 진폭 비틀림 모멘트는 케이에프에스. 비틀림 모멘트는 그 진폭 비틀림 모멘트에 의한 전단 응력은 바로 타우 A는 케이에프에스 그냥 파이 D 세제곱분의 십육 티 에이다라고 뭐 잡을 수가 있겠다. 그치? 이렇게 바로 평균 진폭 그냥 수직 응력과 평균 진폭 전단 응력을 이렇게 네 개로 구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최대 굽힘 응력, 다른 말로 시그마 max라고 하는 녀석은 어떻게 잡을 수가 있어요? 바로 시그마 M 평균 응력에서 진폭 응력을 더하면 되겠지. 그 다음에 타우 max, 타우 max도 바로 타우 M 평균 응력에서 진폭 응력을 더하면 될 거 아니야. 요렇게 더해주면 된다고. 그러면은 자, 두 개를 갖다 더합니다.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? 하시는데 바로 이렇게 된다. 케이에프 그 다음에는 곱하기 파이 D 세제곱분의 삼십이 large M의 small m 플러스 large M의 small a가 돼야 되겠지. 이렇게 해서 바로 최대 수직 응력을 갖다 구해줘. 최대 수직 응력. 자, 그 다음에는 최대 전단응력 갑니다. 케이에프에스다. 얘는 뭔데요? 파이 D 세제곱분의 십육이 돼야 되겠지. 티엠 플러스 티에이다 라고 잡을 수가 있다. 이 뜻이 되겠지. 그치? 이렇게 해서 최대 수직 응력과 최대 전단 응력을 갖다 구했습니다. 최대 굽힘 응력과 최대 비틀림 응력이죠. 자, 그럼 정적 강도 설계 가겠습니다. 정적 강도 설계. 자, 본 미세스 응력에 의해서 본 이라고 잡되 본 미세스 응력인데 바로 최대값으로 갖다 구해야 되기 때문에 본 미세스 응력을 여러 개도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. 시그마 max prime으로도 할 수가 있어. 시그마 max prime. 그럼 연마는 바로 시그마 max의 제곱 플러스 삼 타우 max의 제곱으로 처리를 해주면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은 여기다 바로 뭘 집어넣습니까? 라고 하시는데 바로 이걸 집어넣는다. 시그마 max 자리에다 얘를 집어넣는 거야. 아, 케이에프 그 다음에는 파이 D 세제곱분의 삼십이 large M의 small m 플러스 large M의 small a 제곱 플러스 세 배 케이에프에스가 돼야 되겠죠. 그 다음에는 파이 D 세제곱분의 십육 그다음 티엠 플러스 티에이에다가 제곱, 이렇게 일단은 뭐 잡을 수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
뭔 말인지 이해됐나? 이건 무슨 말인지. 자, 그래 놓고 그냥 쉽게 말하면 이 시그마 max 자리에다 얘 넣고 그냥 타우 max 자리에다 얘 집어넣으면 된다 이거야. 알겠습니까? 뭐 요렇게 푸는 거다. 자, 그 다음에는 여기 바로 뭐예요? 바로 얘가 본 미세스 응력이야. 그냥 본 미세스 응력을 갖다가 이렇게 prime 표시를 해두는 것도 뭐 일단 있다라고 뭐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안전계수도 갖다 구할 수가 있겠지. 이 안전계수는 바로 시그마 max prime 최대 폰 미세스 응력에 대해서 바로 정적 강도 설계이기 때문에 아, 에스와이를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끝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뭔 말인지 알겠나? 이거 이렇게 푸는 거다. 그러니까 주의 잘해. 알겠죠?